따끈하고 너무 좋네. 몸이 살살 녹아요. 아유, 촬영할 때마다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이렇게 따뜻한데 기한 씨는 어디 갔을까요? 감독님, 기한 씨는 어디 갔어요?
<laughs> 어우, 어, 자태가 굉장히 섹시하시네.
어, 기한 씨 들어와요, 들어와.
아니, 형님. 야, 여기 진짜 따뜻하네.
어, 이, 누워, 누워, 누워.
아, 형님 어떻게. 아니, 아니, 형님 저희 지금 촬영해야 돼, 촬영.
아니, 에? 아이, 오늘 촬영 여기 누워서 하는 거야.
아, 누워서 하라고요?
어, 어,
최초로 이렇게 누워서 합니까? 자, 관형님, 구들방에서 몸 좀 그냥 뜨끈하게 지지시니까 어떠세요?
예. 어이, 몸이 완전히 최고조로 올라왔어요.
다 풀렸어요?
아, 그럼요.
어, 만약에 이거 별점으로 평가를 한다면 별 몇 개?
어. 아하, 별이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그 어디 광고 많이 보신 거. 별이 다섯 개!
예.
네네. 자, 오늘 저희가 찾아온 마을이 바로 평창 황토 구들 마을입니다.
음.
아, 오늘 만나볼 분들도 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 구들장처럼 좀 뜨끈한 분들, 또 뜨끈한 이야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평창 황토 구들 마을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외치고 가시죠. 당신이 몰랐던 우리 동네 이야기, 우리 동네 진짜 얼굴을 만나보는 시간. 지도의 뒷면!
지도의 뒷면!
아시죠? 아, 이장님인가 봐요. 이장님인 것 같아요. 근데 좀 젊긴 한, 하신데.
어, 좀 젊은데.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네. 아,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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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이장님 맞으십니까? 황토 구들마을에?
아, 아니요. 저는 이장은 아니고요.
예.
예, 이 마을의 황토구들 마을의 사무장을 맡고 있는 박재휘라고 합니다.
왜 황토 구들 마을이죠?
다른 곳에 이제 농촌 체험 마을들이란 이 대부분은 음. 다 이제 농업과 관련된 어떤 수확 체험,
음.
어,
뭐 그쪽에 특작물을 수확해보고 뭐 그거를 먹거리를 만들고 이런 체험들을 주로 해요.
그렇죠. 네네.
음.
근데 이제 저희 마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차별화된, 예, 컨텐츠를 개발을 하려고 찾다 보니까, 예, 구들이란 결론에 이르게 됐고, 또
아, 예.
음.
저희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다 이제 구들을 손수 놓으면서 지금 지내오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오,
음.
어, 그런 지혜들을 하나하나씩 모아서 이렇게 이제 구들 마을이라는 테마 마을을 조성하게 됐습니다.
네. 야.
발상이 좋네.
네.
와, 이게 지금 다 그러니까 구들이라는 거잖아요?
네네. 이제 방바닥을 뜯었을 때 이런 모형으로 불길이 지나가는.
음. 예.
네.
아, 그러니까 이거 단면을 쉽게 얘기하면 잘라놓은 거네요?
네, 그렇죠. 해부도죠.
그러면 이제 이게 오늘날, 오늘날로 따지면은 그 왜 방아깨비 보일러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 보일러도 사실은 이 구들에서 이제 뭐 유래됐다고 볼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렇죠.
와, 신기하다.
네네. 여기서 이제 이 벽돌들을 이용해서 아까 저희 전시관에서 봤던 부뚜막 형태의 구들을 만들 거예요.
네. 부뚜막.
미니어처 형식으로.
네.
옥수수 보시면 요 이 품종을 저희 이제 이 강원도에서는 쥐이빨강냉이라 그래요.
네. 아.
왜냐면 이제 요 생긴 모양들이 쥐 이빨처럼 생겼다 그래서.
네. 어.
네네.
야, 사무장님 근데 진짜 전문가시네. 그럼 여기 이 구들마을의 토백이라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이 구들마을 토백이는 아니고요.
네.
저도 이제 귀농귀촌을 해서 네, 이곳에 내려와서 지금 네, 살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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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되셨는데요?
저는 이제 한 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팔 년?
네네. 자, 이거 이제 열어보면 <laughs> 이게 팝콘이 이런 식으로, 네.
아니, 우와! 우와!
그 동막골에서 팝콘 터지는 거 보-, 아, 영화 보셨죠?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런 식으로 팝콘이 퐁퐁퐁퐁 튀어요, 지금.
근데 삼십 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초중반에 이 마을에 오신 것 같은데 그 나이면은 지금 저도 지금 그 나이, 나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
사실 시골에서, 그러니까 이런 농촌 마을에서 산다는 거, 살기로 결심하는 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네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시골 와서 있을 때 이런 자연 풍경들을 바라보면서 좀 마음이 힐링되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었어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직접 살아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예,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보러 내려왔다가,
아하하하.
멋있다.
네.
빨리 눈을 뜨셨네.
네.
그러니까.
응.
근데 이제 사실 도시에 계시는 분들이 그런 걸 원하는 컨텐, 어, 그런 컨텐츠를 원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제주도 한 달 살기, 예,
아, 요즘에 또
예.
이런 것들 많이 하시잖아요.
많죠. 그렇죠.
어, 그래서 저희 황토구들 마을에서도 한 달 살기 프로그램들을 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저기 이제 구들방에서 한 달 동안 지내시면서
아, 괜찮네.
어.
여기서 이제 시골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직접 경험도 해보고, 네.
음, 음,
그런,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시골에 정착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네.
음.
음. 음.
네, 지금 이제 아무런 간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처음 드시면 되게 밍밍하다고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생각하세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런 들기름의 향, 네,
고소해. 야.
와,
고소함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느끼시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들기름 대박이다, 이거.
어, 들기름 향이 올라오는 게 입안이 진짜 호강을 누리네.
네네.
와, 아, 진짜 맛있다. 이게 영화관에서 먹는 팝콘도 물론 맛은 있죠.
음.
근데 이거는 저희가 직접 또 그 만든 팝콘인데다가 그것도 우리 전통 방식인 구들로 또 만들어서 먹는 팝콘이라서 그런지 더 말이, 맛이 맛있네.
그럼 왠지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와. 그러니까.
네. <laughs> 이 팝콘까지 만드는 이제 요 체험을 하시면 가족분들이 다 오셔서 이 체험하고 가시면 되게 만족을 많이 하세요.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음, 음.
아이디어 잘 짜셨다.
아, 네.
그렇네.
그리고 일단 이제 보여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
예.
저희가 뭐 뚜껑을 열었을 때 팝콘이 이제 팡팡 터지는 모습들, 이런 것들에 또 아이들이 막 환호를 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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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 있는, 네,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어우, 재밌네, 재밌네.
재밌네. 음, 음.
아니, 근데 좀 걱정인 거는 뭐냐면 저희가 지금 시작하자마자 황토 구들 마을에 이 구들을 다 봐버렸어요.
음. 예.
이거 제가 봤을 때 분량 여기서 끊어도 되겠는데?
지금 끝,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촬영, 촬영 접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뭐 더 볼 게 있어요, 마을에?
어, 저희 마을에 볼거리가 정말 많은데요.
네.
음.
어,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주로, 어, 친환경 유기농 농사를 하세요.
아, 유기농.
오.
네네. 그래서 이제 다른 시골에 가면 흔히 농약 냄새들 많이 맡게 되거든요.
어. 네.
네네네.
어, 이 동네에서는 농약 냄새는 없습니다.
아, 유기농이기 때문에.
유기농이기 때문에.
네네.
오, 그럼 그분들 좀 만나러 가야겠네요.
그렇네.
또, 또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보시면 저희 요 체험관, 황토구들마을 체험관을 기점으로 해서 양쪽에 축사가 있어요.
네. 축사?
네. 근데 사실 축사가 있으면 냄새가 엄청 심하거든요.
네. 그렇죠. 원래 지금 막 진동을 해야 되는데 소, 소똥 냄새가.
네, 그렇죠. 네, 바로, 바로 저기 앞에 보이는, 네, 저쪽에 있기 때문에.
아,
냄새가 안 나는데?
네.
저기, 예, 예.
네.
근데 냄새가 지금 안 나잖아요.
네. 네.
이 소들을 키우시는데 그것도 역시 이제
자, 그거는 얘기하지 마세요. 그, 그 방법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세요.
아, 예.
그거 저희가 직접 가서 드릴게요.
<laughs> 네, 네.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황토 구들 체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저는 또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시죠.
예. 그럴까요?
아, 요거 좀 포장 좀 되나요? 어, 지금 너무 맛있는데. 갑시다, 갑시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금 여기가 그 아까 좀 전에 사무장님이 얘기하셨던 그 냄새 안 나는 축사 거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진짜 냄새가 안 나네요.
글쎄 말이야. 혹시 축사 아닌 거 아니야?
아니, 송아지 소리는 들리긴 해요.
축사에 냄새 안 날 리가 있나? 예.
근데 원래는 이 축사 근처에 오면 이 아무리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이걸 뚫고 들어오기 마련이거든요?
예. 당연하죠.
진짜 생각할수록 신기하지 않아요? 아무튼?
그러니까.
희한해. 그 비밀이 궁금합니다.
한번 가서 비결을 한번 물어봅시다.
아, 갑시다, 갑시다.
예.
예. 야, 이거 냄새가 안 나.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야, 이거 진짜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보면 볼수록이 아니지. 맡으면 맡, 맡을수록 신기하네?
음.
아니, 왜냐면 제가 항상 축사 촬영 가면은 그 다음 날에나 이게 세탁소 가가지고 그 옷은 드라이 클리닝을 다 맡겨요.
음. 예. 냄새 많이 나지.
냄새가 안 빠져, 안 빠져.
예.
오늘은 진짜 안 맡겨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아니, 그러니까 그 사무장님도 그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요?
어, 진짜 알아주는 이 축사 농가라고.
예.
맞습니까?
아니, 뭐 그런 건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하긴 하는데 뭐.
<laughs> 네.
이렇게 냄새 안 나면 사람도 좋지만 저 소들도 좋아하겠는데.
음, 그렇죠. 소들도 좀 좋아하죠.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예.
자기네도 깨끗한 거 좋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근데 진짜 깨끗하다, 소들이.
예.
예. 그, 보니까 저 위쪽에도 보니까 그 송아지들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네, 송아지 요새 한창 태어날 시기예요.
아.
아,
예, 겨울에는 좀 추워서 힘들고, <laughs> 봄에 이제 많이들
네.
아, 봄에 송아지가 많이 태어나요?
태어나. 예.
오.
역시.
봄에서부터 가을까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장소를 옮겨서 네, 이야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우리 이제 아버님 댁으로 또 왔습니다. 네. 아니, 아까 그 말씀하신 그 미생물 말고도 뭐 다른 또 비법이나 비결 같은 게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이제 저희들이 그 사료를 어, 친환경 도정하는 그 쌀겨 같은 거를 가져와요.
어.
야, 예.
가져오고 깻묵도 이제 친환경 그 해서 짜는 데에서 이제 깻묵을 조달하고, 요 인근에 그 콩나물 공장이 있어요.
아, 예.
근데 거기도 이제 친환경 콩나물 공장인데 거기서 그 짜투리 못 쓰, 못 쓰는 거
어, 짜투리들.
예.
그런 거 갖다가 이제 섞어서.
그러니까 모든 게 친환경 재료를 다 쓰는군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일반 사료 썼을 때하고 유기농 사료 썼을 때하고 무슨 차이가 나네요?
예.
그 재료가 왠지 또 비쌀 것 같고.
아무래도
맞아.
아니, 아니요. 재료는 더 이제 비용은 덜 들어가요.
아,
오히려, 어?
그렇지.
친환경이요?
이게 그 이제 이제 사람이 좀 고달프지.
아, 힘들어요.
그렇지.
아,
아, 손이 많이 가네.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다 해서 그 지금 일반 사료들은 차에서 와서 여기서 다 내려주고 싸주고 이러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저희들은 좀 일일이 실어다가 다 해서 배합기도 넣어야 되고.
아, 아, 소가 먹기 전까지.
이게 다 그렇지. 계속 퍼서 날라다가 먹여야 되니까.
그럼 소들이 좀 안 와요, 그 사성을.
예?
그 고마운 줄 모르고 그냥 먹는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야, 그래도 원래 그 아, 아들, 딸 많이 봤답니까, 그죠? 송, 송아지들 많이 태어났, 태어났잖아요.
<laughs> 예. 예.
몇 마리나 태어났습니까?
지금 세 마리 낳고 앞으로 낳을 게 한 일곱, 여덟 마리 될 거예요.
예. 그럼 아들 몇 명, 딸 몇 명입니까?
그걸 모르죠. 이제 나봐야, 나봐야 알지.
아, 그래요? 네.
<laughs> 지금 어디.
다들 그 잘 자라고 있나요? 젖도 잘 먹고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나요?
그게 이제 거의 다는 잘 날 거예요, 아마.
예.
음,
잘 낳던 거니까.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초산들이 많아서 초산은 좀 힘들어서
예.
힘들어서.
음.
거의 저들 잘 안 먹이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젖 안 먹는 송아지도 있어요.
예.
그럼 걔는 어떻게?
아니, 어미가 안 먹이는 거지. 안 먹는 게 아니라.
아, 어미가 안 먹인다고요?
어미가 안 먹인다.
그렇지. 어미가 자꾸 차고 이러니.
아, 송아지는 먹고 싶어 하는데, 아, 낳을 때 너무 고생하다 보니까,
예, 그런 소들이 가끔 있어요. 고생스러운 것도 그런, 그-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그 소가 성격이 또 별난 소들이 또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아, 아, 소도 성격이, 개성이 있어요?
사람도 똑같아요, 사람. 그죠? 그죠? 사람도 별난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아버님께서는 이 소만 키우시는 건가요? 아니면 뭐 다른 농사도 하시나요?
아, 친환경 농사예요.
어?
채소 농사도 하고.
아, 그래요?
채소.
예.
뭐, 뭐 키우세요?
뭐 브로콜리, 감자, 양배추, 그다음에 팝콘.
팝콘.
예.
아, 예, 예.
아, 그거 많이 하시네, 생각보다. 그 판로 개척하는 것도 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예.
판로는 거의 이제 우리 영농조합이 있어서,
어떤 거요?
우리 간혹 영농조합 법인이 있어서, 예,
아, 영농조합이 있어요?
영농조합.
마을에?
음.
예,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저희들은 생산해서 갖다 주기만 하면 가농에서 영농법인에서 다 팔아요.
어.
아, 여기 생산만 하고, 그, 나, 뭐지, 사후
예,
판매는 나머지 그 조합에다 맡기고.
처리는 전부 다 영농조합에서 해주는 거네요.
그렇죠. 예.
어? 야, 괜찮다.
편리하네.
어, 아버님 입장에서 굉장히 좋으시겠어요.
그렇죠. 우리도 좀 편하지. 이렇게 신경 안 쓰고 파는 데 신경 안 쓰잖아요.
음,
음, 예,
그냥 우리는 생산해서 그 법인에 갖다 주면 <laughs> 법인에서 다 알아서 팔아요.
예.
어.
그리고 거의 계약이에요.
아, 예, 예.
예, 약정을 해서
어.
하기 때문에
예.
그 조합이 그런 게 없으면 이제 아버님께서 직접 그거를 개척을 하시고 그게 도매든 소매든 뭐가 됐든 간에 그렇게 하셔야 될 텐데.
파는, 그렇죠. 그럼, 예.
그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아이, 그렇게 힘들죠.
그렇죠. 아니요.
농사 짓는 것 자체도 힘든데 그걸 또 팔 생각을 해보면.
그 농, 농사 짓는 사람은 농사만 짓고 파는 사람은 파는 게 그게 전문가가 <laughs> 그렇게 다 있어요.
응. 네. 그래.
음,
그 전문화가 돼야 돼.
예.
그러니까요.
응, 응.
그럼 아버님은 지금 농사 지은 기간이 전체 얼마나 되세요?
뭐 농사야 뭐 오래됐죠. 이제는 한 사오십 년?
음.
그
아,
아, 그러면, 그 눈
정도 됐다고 봐야지.
다른?
감고도 막 밭고랑 다니고, <laughs> 누워서도 딱 채수,
<laughs>
아,
추수도 하고 그러시겠는데.
그러니까.
그렇죠. 눈에는 다 생각이 나죠.
야.
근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나이가 있어.
아. 그럼 계속 우리 황토 구들마을에서만 사셨나요?
예. 전 여기서 아.
오, 토박이 분이시구나.
예.
오. 안 떠나신, 한 번도 안 떠나셨어요?
한 번도 안 들었어요.
계속 그냥.
예. 군대만 갔다 오고.
아, 군대 갔을 때 제외하고.
어.
오. 아버님은 왜 다른 데, 이렇게 외지나 이런 데 생활 해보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저가 장남이다 보니까
음.
아.
부모님들하고 사는 게 그 옛날에는 이 부모님들 모시고 사는 그런
모시고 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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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풍습이 이제 그런 게 계속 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나이가 먹고 이러니까 가기, 떠나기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
아, 예, 예.
그래서 계속 눌러 사는 거죠.
음, 그렇구나.
친환경 농사를 해주셔서 소비, 저도 소비자 중에 한 사람인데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진짜.
아,
예.
<laughs>
<laughs> 앞으로 그 바람이 있다면 뭐 어떤 바람이 있을까요?
글쎄요. 저희들이 뭐 죽을 때까지 뭐 농사 지 농사로 다 몸에 배서 여지껏 이 나이가 먹도록 농사를 지었는데 저희들이야 소비자들이 믿고 찾는, 찾는 그런 친환경 농사를 짓는데 그런 보람을 믿고 찾아주면 더 보람을 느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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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아, 예.
예. 하여튼 뭐 일을 못하는 날까지는 계속 농사를 짓 겁니다. 예.
아, 예. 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버님도 이제 건강하시고, 소들도 좀 건강하게.
예.
예.
건강하소, 예.
예.
아버님 건강하소. <laughs> 네.
지금 여기가 그 좀 전에 만났던 유광수 아버님이 말씀하셨던 그 영농조합이거든요.
네.
안에 계시네. 문 열려있네.
아, 일하고 계시네요.
네. 들어가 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바쁘시구나. 네.
예.
어,
아, 제가 지금 유광수 아버님한테 지금 소개받고 왔거든요.
예.
예. 지금 뭐 감자,
아, 예.
감자 아니에요?
어, 감자 뭐 선별하시나 보네?
네.
어.
안녕하세요.
작업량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그죠?
예.
네, 저희 그냥 갈게요. <laughs> 아, 아니, 농담이고요.
<laughs> 예.
이거 저희가 좀 도와드리면서, 예, 좀 말씀을 좀 듣고 싶어서.
예.
예. 그럼 좀 앉, 앉아서 좀 도와드릴까요?
아, 그래요?
자, 감자 선별 저희가 좀 도와드릴 텐데, 어, 저희도 좀 알려주세요. 빨리 도와드릴게요.
예.
아,
음,
어, 어떻게
그러면
네.
쓰면은요?
그러시면 이게 건강하고 예쁜 거 이쪽에 박스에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예.
예, 흠집 있고 약간 이제
음, 네.
못생긴 거.
오래돼서 못생긴 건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아, 이쪽에다가.
네.
음,
야, 근데 감자 상태가
어.
음.
좋네.
음,
역시 이, 저기, 강원도 아니겠습니까? 역시 감자하면 강원도?
예, 그렇죠.
맞아요.
강원도 감자라고. 그렇죠.
아.
그러네.
음.
근데 이거를 지금 다 마을에서 다 직접 손수 농사를 짓는 건가요?
음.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 저기 농가분들이 다 직접 손수 재배해서 가져와서 저장고에 보관을 해 놓으면
예.
네.
예.
저희가 이제 선별을 해서 소비자들한테 보내드리죠.
아.
예.
아, 그럼 이- 전부 다 수거해서 영농조합에서 선별하고 판매하고 그 일을 하는군요.
네. 예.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게 판로가 정확히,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그럼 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아니면
어, 주로 오프라인으로 많이 나가고요. 예, 예.
오프라인으로?
그리고 이제 대형 하- 마트, 할인마트 같은데,
예.
아.
예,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친환경 농산물이다 보니까
네.
예.
그런 학교 급식이라든지, 음, 공공급식 쪽으로
예.
네.
좀 많이 나가고 있죠.
아, 그래요?
아,
네,
감자 말고 지금 우리 영농조합에서 주력으로 이렇게 어, 대표할 만한 그런 작물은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예. 몸에 좋은 양배추, 브로콜리, 브로콜리.
아,
예, 양상추, 예, 그다음에 이제 피망,
양상추.
피망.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배추, 고추류, 예,
아,
음.
이렇게 이제 출하가 되고 있죠. 농가분들이 품목을 다양하게 해서 예, 출하를 하기 때문에요.
오.
어,
예, 그래서 또 원하는 우리 거래처에서 이제 품목을 이제 원하는 품목이 있으니까
네.
예.
거기에 맞춰서 생산을 해주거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농가분들하고 협의를 해서 거기에 맞게끔 이제 농산물을 생산을 하고 있죠.
아, 네.
근데 여기는 모든 농산물이 친환경으로만 농, 그 재배하나요?
네, 백 퍼센트 친환경 농산물만 어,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왜 꼭 친환경이어야만 하나요?
관행으로 일반, 일반 농사를 지면은 편하죠.
예.
그렇지만은 이제 그 친환경 농산물을 고집하는 이유가 그 환경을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안전한 먹거리, 이 농산물을 먹는 소비자들도
예. 예.
음.
안전한 먹거리를 먹어야 되지 않냐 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어, 예, 농사를 짓죠. 예.
진짜 까다롭지만 어떻게 보면
음.
예.
소비자 입장에서 너무 감사한 얘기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예, 예,
믿고 먹을 수 있는.
아, 안전한 먹거리를
그러는, 예, 예,
그렇죠.
기대할 수 있겠네.
요즘에 먹는 거 가지고 진짜, 진짜 이런 말 하겠지만 장난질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이거 약간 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희 그 구들 전시관에서
예.
아,
체험장에서 그 저기 사무장님이 주셨던 그 옥수수 쥐 이빨 강냉이
예. 아, 예, 예.
네.
예.
그걸로 이제 팝콘을 확 튀겨서 주셨거든요.
네.
음,
그것도 그, 그 강냉이도 여기서 농사 지으신 거죠.
네.
아, 예. 저희가, 예.
그거를 대형 좀 이렇게 영화관이나
어.
네.
이런 데 좀 납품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먹으면서.
아, 예.
연결이 되고 있어요.
어?
그래, 예.
어.
진짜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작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유기농 팝콘 옥수수로
하...
그 이제 그 저기 영화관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그 공급을 해서 그 요즘에 그 팝콘은 거의 외국에서
네. 어.
그렇죠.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잖아요.
거의 수입이죠.
예.
근데 이제 우리 국산 팝콘 옥수수도 좋은 게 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알리고 공급해 주기 위해서 작년부터 이제 이렇게 그, 예, 생산을 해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 와, 너무 좋다.
예.
음.
예.
아니, 실제로 그러면 그 연락들이 오기도 하나요, 역으로?
아, 지금 저희가 이거 어떤 업체 이게 팝콘 옥수수가 저기 소포장 돼가지고 출하해서 그게 롯데마트에 겨울 내내 전국 매장에 이게 비치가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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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저희 여기 국산 팝콘 옥수수 여기서만 나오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전국 매장에 깔리다 보니까 물량이 충분하진 않나 봐요.
아.
그래가지고 마트에서 사서 드셨는데 수입보다 맛이 부드럽고 좋다고 저희한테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아하.
예, 하셔서 구매를 하세요.
어, 아, 저 그냥 생각나서 그냥 말씀드렸는데
네.
음.
실제로 이게 또 되고 있다고 하니까.
네, 수입산 안 드시고 국산 드실 수 있어요.
음,
팝콘 옥수수.
아, 좋다, 좋다.
음.
아까 이제 귀농귀촌 하셨다고 했고, 그러면 우리 조합원 아버님께서는 어떻게 여기 토백이신지 아니면?
아니, 저도 이제 귀농 한 지 십 년 됐습니다.
진짜 아니 유독 황토구들 마을에 이 귀농귀촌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많아요, 많으시네.
네, 그리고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거의 그 로컬 원래 토박이 분들처럼 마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 특히 이 조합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예.
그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 고향이 아니니까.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제가 보기에는 귀촌하신 분들이 대부분 여기, 여기가, 어, 평창이 많이 알려졌어요.
네, 그렇죠. 올림픽 때도 그렇고.
아름다운 곳으로, 아름다운 곳으로.
예.
예, 공기 좋고, 뭐, 일단은 경치에 반해서 먼저 오신 것 같아요.
예. 아.
예.
아하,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여기서, 네, 근데 그분들은 대부분 큰 농사를 못 지으시고, 본인들 텃밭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각자 배운 그 경력, 경력으로 여기서 또 일을 하고 계시고, 저도 배운 걸 또 내려와서 농사도 짓지만 취, 취업도 하고.
음. 아. 어.
예.
아, 예.
그럼 일단 누님도 이 평창의 어떤 절경에 취해가지고.
어, 네네. 여러 군데 후보지를 알아봤어요.
아.
예.
근데 이제 돌아서, 어, 돌아본 중에서 제일 한눈에 반한 곳이 여기여서,
여기다.
아하.
네네. 그래서 여기서 정하게 된 거죠. 후회가 아. 없어요.
후회가 없다.
네.
이 영농조합이 앞으로 좀 어떤 영농조합으로 됐으면 좋겠다. 분명 이런 어, 바람 같은 게 있으실 거거든요.
고령화 사회가 돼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분들이 이제 그 농사 업무에서 이제 물러나게 됐을 때 그분들을 우리 조합에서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그런 방향을 준비해 가면서 추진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그거와 관련해, 그거와 관련해서 이제 복지 사업 관련해서 조합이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음.
또 그 새로 들어올 수 있게끔 와서 어, 어울리면서
네.
음, 음,
정착도 하고 또 조합에서 활동도 하고 방향을 그렇게 잡고 있, 있거든요.
음.
예.
그 참 모든 농촌들이 당면한 문제가 말씀해 주신 그런 고령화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음,
사실 저도 이런 감자나 이런 농산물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역 많이 다니면서 이제 어머님 아버님도 많이 뵀잖아요. 어쨌든 시대가 이제 시간이 지나고 세대가 분명히 바뀌게 되면 그분들이 이제 안 계실 때 과연 우리가 지금 이 맛있는 우리 농산물을 잘 먹을 수 있을까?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근데 말씀하신 그 영농조합에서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부분들이 잘 진짜 좀 자리를 잡아서 우리나라 농가들 사이에서도 좋은 사례로 좀 예, 꼽히는 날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